안녕하세요. 플룻유튜브의 플룻녀입니다. 오늘은 대리석 느낌, 마블 느낌, 구름 느낌 나는 대리석 네일아트 준비를 해봤어요. 준비물은 베이스 코트 준비를 해주시고 top coat 혹은 matte top coat를 준비해주시면 되는데 matte top coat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투명 매니큐어 하나 준비해주시고 화이트 컬러 그리고 그레이 컬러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컬러를 좀 발라줄 도톰한 듯한 브러쉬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브러쉬를 세척할 솔벤트도 같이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계로 미리 그레이 컬러를 one coat 해왔어요. 어차피 이 위에다가 다른 컬러를 덮을 거기 때문에 one coat이든 two coat이든 상관없지만 귀찮으니까 one coat으로 할게요. 두 번째 단계는 화이트 컬러를 원하는 곳에다가 찍어주면 되는데요. 화이트 컬러에 조금씩 투명한 컬러를 섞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화이트 컬러 자체가 좀 너무 많이 나와버리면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전 여기다가 약간 투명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투명한 컬러도 그냥 살짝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화이트 컬러를 투명한 매니큐어랑 섞어서 대충 찍어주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는 여기다가 화이트 컬러에 투명한 매니큐어를 좀 더 많이 섞어서 좀 더 투명한 느낌을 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하실 때는 섞기가 귀찮으시면은 아예 그냥 반투명한 화이트 컬러로 만들어진 게 있거든요. 그런 거 사용하셔도 무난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흰색이랑 투명한 매니큐어를 좀 많이 섞어서 이런 느낌의 마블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아예 다른 색깔을 쓸 거기 때문에 솔벤트를 이용해서 붓을 세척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네 번째 단계입니다. 네 번째 단계에서는 그레이 컬러를 투명한 매니큐어를 조금을 사용해서 섞어서 좀 부족한 부분에 좀 더 터치를 해주세요.
대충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는 붓을 안 쓸 거기 때문에 또 솔벤트를 사용해서 한번 세척을 하도록 할게요. 붓 세척하는 방법은 저번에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요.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우리는 아까 매트탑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매트탑은 이제 표면이 울퉁불퉁하면 굉장히 이상하게 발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조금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부족한 부분에 투명한 매니큐어를 덧대주도록 할게요. 이 정도까지 완성을 했으면은 붓에 묻은 게 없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묻은 게 있다면 팔레트나 다른 곳에다가 닦은 다음에 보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은 이때 사용했던 컬러가 좀 진한 컬러일 경우에는 투명 매니큐어에 섞여서 컬러가 조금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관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투명 매니큐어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투명한 매니큐어가 대충 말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 단계, 마지막 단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준비한 게 매트한 탑이었는데요. 매트 탑 코트는 진짜 붓을 잘못 사용하면은 붓자국이 그대로 남아서 되게 짜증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매트탑 할 때는 양 조절하지 마시고 그냥 붓이랑 손톱이 닿지 않도록 그냥 엄청나게 많이 띄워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이런 거는 셀프 네일 아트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다른 분께 해주시는 분들보다는 잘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다른 분들에게 해주게 되면은 손톱 위치를 맘대로 조정을 못하기 때문에 조금 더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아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때 겉에 테두리 부분에 흰색이나 회색을 사용해서 선을 그어주어도 굉장히 예뻐요. 아직 매트 탑코트가 아직 마르질 않아서 광택이 약간 돌지만 아마 조금 있으면 마르겠죠? 그래서 다르게 완성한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 가지는 다르게 완성을 했는데요. 이제 약간 실패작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까 제가 투명한 매니큐어를 발라줄 때 매트 top coat는 그 표면이 울퉁불퉁하면 조금 안 예쁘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이거는 좀 더 덜한 면이 있는데 이 두 가지는 이렇게 표면이 울퉁불퉁해서 이런 식으로 빛이 비치는 이런 느낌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매트 top coat라고 하기에는 이렇게 돼버리면 매트가 아니니까 조금 실패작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 하실 때도 투명한 매니큐어를 겉에다가 조금 덮어주시는 방법으로 사용하셨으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매트 top coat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트 탑코트가 다 마르면 이런 느낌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마른 것처럼 보여도 손대면은 덜 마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나중에 따로 매트 탑코트를 잘 바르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플롯녀 유튜브의 플롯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